안녕하세요. 115만 회원과 함께하는 네이버 최고의 부동산 카페 아름다운내집갖기 매니저 청개구리입니다. 분양가 시즌3 36화로 왔는데 오늘 조금 평소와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것 같습니다. 일단 해당 단지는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입니다. 사실 제가 이 촬영 날짜가 10월 1일이에요. 근데 사실 어제 이 힐스 이수에 대한 영상을 선별단지 영상으로 공고 전 영상으로 어제 올려드렸거든요. 근데 이 투자 분석 1편을 왜 또 찍게 됐느냐, 어제 제가 집에 들어가서 이제 영상을 확인하고 그랬는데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 댓글이 하나 달렸습니다. 근데 댓글 내용이 보이실까요? 그러니까 제가 한 어제 영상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먼저 읽어드리면, 이 분석은 부동산이 지금까지 올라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오를 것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데, 현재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성 등을 고려하더라도 두세 배 오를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즉 제가 어제 영상에서 두세 배 오를 수도 있는 단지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근거가 있으신가요? 앞선 정부는 임기 몇 년 안 남기고 부동산 정책을 펼친 반면 현 정부는 앞으로 5년이나 남았는데 그 시간이면 부동산 상승세를 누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문의합니다. 진짜 두세 배 오를 수 있다면 빚내서라도 청약 신청 해야죠 라고 남겨주셨어요. 근데 사실 엉뚱하게도 제가 이분 이 댓글에 답글로 제가 똑같이 썼는데, 사실 이 댓글을 읽고 제가 좀 엉뚱하게도 물리학자죠, 리처드 파인만 교수가 있는데 그 리처드 파인만 아저씨의 어떤 유명한 영상이 하나 있어요. 유튜브 영상. 근데 저도 상당히 오래전에 봤던 영상인데 이 댓글을 봤는데 왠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떠올랐어요. 근데 제가 기억하는 그 영상이 그런 거였거든요. 어떤 대상 혹은 현상에 대해서 설명할 때 단편적인 부분으로 설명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좀 더 저변에 깔려있는 기초적인 혹은 더 심도 깊은 얘기를 해야 한다? 물론 그 영상이 그걸 목적한 건 아니었다는 생각은 드는데 좀 다른 거였긴 하거든요, 제 기억에. 여하튼 근데 저는 이 댓글을 보고 제 분양가 중계 영상들이 사실 뭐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른 분양 단지를 다룬 영상들보단 애초에 길어요, 처음부터. 이번 힐스 이수 영상만 하더라도 25분이 넘는 분량이잖아요. 보통은 10분짜리들 많이 찍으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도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게 분양이기 때문에 좀 자세히 알려드린다는 측면에서 25분은 약과고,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30분, 40분, 1시간짜리도 찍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랄까요, 어제 영상도 그랬지만 그 저변에 깔려 있는 어떤 측면에서 기본적일 수도 있고 어떤 측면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힐스 이수가 두세 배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걸 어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교육이라든가 교통 측면에 설명을 드렸어요. 다른 단지, 주변 단지라든가 뭐 흑석동 쪽이라든가 이런 데하고 혹은 방배나 잠실하고 비교, 즉 상대적인 평가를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이 댓글 보면서 뭘 느꼈냐면 단순히 그런 측면이 아니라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의 어떤 상황에서 이 단지가 과연 두세 배 오를 수 있겠냐, 여기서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특히나 현재 정부의 부동산 정책 방향성이라든가 이런 거 생각할 때 과연 이렇게 오를 수 있느냐. 만약 그렇게 오른다면 빚내서라도 하겠는데 이게 가능한 거냐. 이게 부동산이 지금까지 올랐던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그냥 과거의 어떤 관성에 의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 사실은 상당히 근본적인 질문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어제 영상 올려드리고 하루 만에 다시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찍게 됐습니다. 사실은 힐스 이수에 대한 평가 기반에는 사실 이분이 질문하셨던 것들에 대한 저만의 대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제 영상처럼 말씀드린 건데 이 부분도 그럼 다뤄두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이분한테 댓글 남겨드렸는데 이분이 하나를 더 질문하셨어요. 제가 댓글 남겨드렸더니 거기다가 또 질문이 하나가 더 올라왔어요. 같은 분이신데 혹시 가능하시다면 이것도 부탁드려도 될까요? 항상 궁금했던 건데 유동성이 풀리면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고 하던데 주담대를 소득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제한했을 때는 DSR 정도 얘기하시는 거죠. 이해가 가는데 대출을 6억으로 절대값으로 제한해놨고 627 대책 얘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인 대출도 퍼센트뿐만 아니라 사업자 대출도 줄이고 있는데 이번에 신용대출도 줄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업자 대출이 일종의 우회로였는데 이것도 막았거든요. 이렇게 하는데도 어떻게 돈이 아파트로 흘러 들어가는 것인지 잘 이해가 안 돼요. 즉 이렇게 제한을 많이 했고 627에도 나왔는데 제가 어제 그랬잖아요. 힐스 이수가 두세 배 오를 수도 있을 것 같다. 그거는 이제 돈이 그런 제한에도 불구하고 규제에도 불구하고 흘러 들어가야 그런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건데 그게 도대체 나는 이해가 안 된다 이러시는 것 같아요. 더군다나 개인 부자나 법인이 투자 목적으로 구매하는 것도 법인 과세 때문에 그래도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법인으로 이제 취득할 때는 취득세 자체가 일단 높습니다. 결국은 상당히 근본적인 질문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마련한 영상인데 그 부동산의 근본적인 문제를 힐스 이수라는 단지 하나 갖고 다 질문하셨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영상 길이가 좀 길어질 것 같고 어차피 단지별 영상 못 말씀드린 거 따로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된 거고요. 다만 이제 질문 내용이 상당히 근본적이고 어떤 측면에서는 핵심적인 질문들을 하신 거기 때문에 답변이 그렇게 쉽게 짧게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10월 1일이라서 아마 편집해서 올려드리는 건 추석 전에 일부, 그 다음에 추석 직후에 나머지가 올라갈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힐스 이수라고 하는 단지를 일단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아무래도 힐스 자체에 대한 얘기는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 상당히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 영상 참고하시고 그렇게 보는 어떤 기저 기반? 이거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질문하셨는데 어떤 것부터 말씀드릴까 하다가 쉬운 것부터, 이 뒷부분부터 사실은 대답을 먼저 드리는 게 쉬울 것 같아요. 627 대책은 생각보다 쉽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첫 번째 댓글이 사실은 더 위험한 질문이신데 부동산 정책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21대 정부에 자칫 잘못하면 정치적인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그거 조금 조심스럽게 <laughs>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근본적이죠. 부동산이 지금 올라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오를 것이다라는 전제로 하고 있는데, 예, 사실 저는 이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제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의 불변의 진실이라고 생각하는데, 흔히 우리가 부동산 우상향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대부분은 이해하고 있으시지만, 우상향이라는 자체 개념은 이해하시지만 왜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그게 거의 왜 절대적일 수밖에 없는가. 사실은 단지별로 보면 우상향의 정도가 중요한 거지 우상향 자체는 기본적인 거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게 잘못된 거 아니냐, 과거까지의 어떤 패턴일 뿐이지 앞으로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해요. 그건 앞으로도 계속 불변의 거의 진리에 가까운, 뭐 세상에 완전 불변은 없겠지만 그런 것 중에 하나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어제 올려주셨던 질문 중에 이 뒤에 쪽 것부터 먼저 답변을 드리고 앞에 것들로 올라가는 식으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총 뭐 3편이 나올지 좀 더 쪼개질 수도 있는데, 자, 연휴 동안 쉬면서 또 생각해보다가 이것도 말씀드리겠다면 더 늘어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3개 정도의 주제로 일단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6.27 대책과 부동산, 유동성과 부동산이에요. 즉 제가 힐스 이수가 지금 같은 6.27 대책도 나왔고 97 대책도 나왔잖아요. 이런 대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린 걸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21대 정부와 부동산, 질문자분이 이제 두 번째 정도로 질문하신 거예요. 지금 현재 정부가 임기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이제 100일 좀 넘었죠. 강력하게 처음부터 부동산 안정화 정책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현실화된 게 6.27하고 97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쓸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런데도 부동산 가격이 오르겠니? 라고 질문하신 거잖아요. 저는 오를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완전 확신 아니에요. 왜냐면 아직 정책이 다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500만 원 써놨는데 이게 사실은 핵심 문제인데 요거를 갖다가 제가 두 번째 파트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 부동산이 과거처럼 제 어제 영상을 보시고 우상향이라는 전제를 깔고 있는데 그 전제가 옳은 거냐라는 질문을 가장 근원적인 질문을 하셨는데 그에 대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6.27 대책과 부동산입니다. 제가 어제 힐스 같은 경우에 예잖아요. 위치 이수역을 통해서 7호선, 4호선 교차하는 곳인데다가 이 주변 아파트들 방배 DH부터 시작해서 분석해 드렸죠. 가격 차이, 여기는 구축들하고 그 다음에 여기 로이파크가 선행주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하고. 근데 이 로이파크 같은 경우에 제가 다시 한번 봤는데 <laughs> 어제 영상 올려드릴 때 요거였거든요. 최고가가 19억 27에. 근데 그 사이에 이거 영상 사실 어제 영상이 한 2주 전에 찍은 거예요. 공고가 나올 걸로 예상해서 좀 미리 찍었던 영상인데 하나가 더 올랐습니다. 19억 5천짜리가 7층에 하나 기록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2주 사이에 등록된 것 같은데 여하튼 흐름은 지금 이쪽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어제 올려드린 영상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이거였어요. 로이파크가 15년도 정도에 분양을 했고 같이 분양한 게 아크로 리버파크인데 팍이 대략 3.5배 정도 올랐는데 얘도 한 3배 올랐거든요. 몇 년 동안 15년 분양했으니까 대략 10년 됐습니다. 입주는 18년도에 했어요. 아직 준신축입니다. 얘가 10년 동안 올라간 거 봤을 때 얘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거기서 이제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의 첫 번째 댓글을 다시 한번 보면 제가 요거는 그대로 옮겨온 건데 제가 중요한 부분들만 빨간색, 파란색 해놨습니다. 유동성이 풀렸다. DSR 소득이 몇 퍼센트, 그래도 오른 건 이해가 간다. 왜냐면 소득이 높은 사람들은 대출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근데 6억으로 절대값을 제한했다. 627 대책이 그거였잖아요. 6억 제한. 그러면은 오를 수가 없는 거 아니냐. 아무리 소득이 높더라도 대출 한도가 6억이니까 아파트 값이 상승하는 거는 멈춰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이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이외에 대출 통로, 사업자 대출이나 법인 대출이나 취득세 얘기도 하셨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돈이 아파트로 흘러 들어가서 오르게 될 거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DSR하고 대출 6억 제한에 대한 얘기인데, 결국 대출 6억 제한은 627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각 단지별 선별단지 영상들에서 상당히 자주 말씀드리긴 했어요. 627 대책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627 대책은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내용으로 나온 괜찮은 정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전 627 대책 좋게 평가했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M2 유동성을 여러분들이 뭐 나라 지표라든가 한국은행 통계자료라든가 이런 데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M2 유동성, 즉 광의 통화량이라고 그러죠. 얘가 상당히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어요. 40년 놓고 이렇게 보면 그냥 이렇게 만만해 보이는데, 최근 걸 갖다가 비례를 잘 따져서 보시면 생각보다 급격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통화량, 유동성이 늘어나면 그게 즉각적으로 전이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부동산이죠. 자산으로의 전이, 가격 전이. 그러면서 부동산이 실제로도 꽤나 상승을 하고 있었고, 물론 작년 말에 있었던 일련의 사태 때문에 잠깐 멈춘 느낌이 있었지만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낸 게 627 대책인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627 제때 나온, 왜냐면 627 정도의 이 대책이 안 나왔으면 걷잡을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잘 나왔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627 대책의 타겟이 저는 상위 자산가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627 대책의 핵심은 6억 제한에 있는 게 아니라 총량 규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연간 대출 총량을 정부에서 상한선을 갖다가 어느 정도 준비해 두죠. 즉 은행별로 그 해에 대출할 수 있는 총량을 전체적인 경제 성장률이라든가 이런 거에 맞춰서 만들어 둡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올해 전반기에 200억, 하반기에 200억을 갖다가 대출 총량으로 정해뒀던 거예요. 근데 627 때 뭐가 나온 거냐면, 전반기는 이미 지났잖아요. 6월 27일 날 나왔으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하반기에 예정 총량, 대출 총량이던 200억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627의 핵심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200억이라는 건 여기서 예지, 실제로는 조단위죠. 그러니까 예라고 보시면 돼요. 즉 전반기 200억, 후반기 200억의 대출을 해줄 수 있게 했었는데, 627 대책에서 뭘 한 거냐면 하반기 200억을 100억으로 줄여라, 이렇게 한 겁니다. 총량을 50%로 줄였어요. 자, 그러면서 나온 게 뭐다? 6억 대출 제한입니다. 뭐냐면 간단히 제가 써놨습니다. 사실 어제 댓글 보고 속성으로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만약 627 대책 이전이었다면 하반기에 풀릴 대출 총량 200억이었던 거잖아요. 근데 대출을 갖다 할 때 대출 금액은 다 제각기잖아요. 10억을 빌리는 사람도 있고 1억을 빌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0억이었다 쳤을 때 10억을 10명이 빌리고 그럼 100억이죠. 그 다음에 1억을 100명이 빌리면 그것도 100억이에요. 어떻게 보면 얘입니다. 10억 빌린 사람 10명과 1억 빌린 사람 100명이면 200억 한도가 꽉 찹니다. 몇 명에 의해서 10억 빌린 10명과 1억 빌린 100명이, 즉 110명이 200억을 소진하게 돼요. 그런데 정부가 총량을 절반으로 줄여버린 거예요. 즉 200억이 아니라 100억만 대출할 수 있게 해버린 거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6억 대출 제한과 같은 금액 제한을 안 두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예전처럼 10억씩 10명이 빌려버리면 그냥 100억 다 소진돼 버립니다. 즉 기존에 1억씩 100명이 빌릴 수 있던 게 날아가 버려요. 극단적인 경우지만, 즉 총량을 규제하면서 대출 금액 한도를 이번처럼 6억처럼 설정하지 않으면 극단적으로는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일반적으로 대출 적게 받는 사람들한테 돌아갈 몫이 안 돌아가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따라서 정부가 어떻게 한 거냐, 예를 드는 겁니다. 5억 정도로 제한하자. 따라서 기존에 받던 애들, 5억 받던 애들, 10억 받던 애들 10명이 다 받더라도 또 50억 소진이고 제한을 줬으니까 1억 받던 사람들도 50명 받을 수 있게 하자. 이해가 되시나요? 즉 6.27 대책의 어떤 핵심은 6억 이상 대출 못 받는데 이 임팩트 때문에 그거에 집중을 하신 거지, 실제는 총량 규제가 핵심인 거고, 6억 대출 제한은 총량 규제를 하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온 부수적 산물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6억 이상 대출 받을 수 있는 사람들, 즉 상위 자산가를 타겟으로 한 게 아니에요. 6.27 대출은. 그럼 뭐냐? 총량을 규제하려고 한 거예요. 왜 총량을 규제하죠? 유동성 확대에 이루어진 대표적인 것 하나, 통화승수라고 보통 우리가 경제 시간에 배웠던 건데, 이 대출이 돌고 돌면서, 그러니까 거칠게 말씀드리면 지급준비율 제외하고 계속 돌면서 증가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대출 총량을 줄이지 않으면 급격하게 확대될 염려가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정부가. 특히나 부동산 시장이 우상향으로 움직이는 것 같다는 걸 누구나 다 인지하고 있었으니까요. 따라서 6억 대출 제한은 전체 유동성의 확장을 갖다가 최대한, 특히나 부동산 쪽에, 왜냐하면 부동산 대출 막았지 다른 쪽 대출 막은 거 아니잖아요. 뭐 주식 대출 막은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부동산 쪽으로 전이되는 걸 막으려고 한 거란 얘기. 상위 자산가들 막는 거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부동산 쪽으로 유동성이 전이될 것 같다는 위험성을 감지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얘기는 결국은 6.27은 역설적으로 유동성의 확대를 확증하는 대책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정부는 지금 유동성 확대 측면을 불안하게 바라보고 있는 거고, 뭐 한국은행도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얘가 규제가 없다면 그냥 곧장 부동산으로 넘어갈 위험성이 크다는 걸 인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6.27 대책을 낸 거예요. 총량 규제를 낸 겁니다. 거기에 따라 나온 게 6억 제한일 뿐입니다. 자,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다 느끼실지도 모르지만 이 수요 억제책은 그 자체로는 불안해요. 그래서 6.27 나왔을 때 공급 대책이 나오길 바랐는데, 뭐 오늘 97 대책 얘기는 안 할 거지만 97 대책이 공급적 측면에서도 문제가 좀 있죠. 다른 영상들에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 안 드렸지만 최근 올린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97 대책과 관련해서 조만간 내년도에 제대로 된 공급 대책은 나올 거다. 다만 그 전에 수요 억제책이 한번 더 나올 거다, 이 말씀 드리고 있잖아요. 여하튼 뭐가 문제냐면, 자, 이렇게 6.27 대책을 통해서 6억 대출 제한이 목적이 아니고 총량 규제였던 건 알겠어. 그럼 총량 규제를 했으니까 유동성이 막혔으니까 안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왜냐면 이 수요 억제책은 단기죠. 보통은 이제 부동산 아시는 분들은 6개월 정도 약발 간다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있습니다. 레버리지. 레버리지는 뭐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거예요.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 10억을 투자했을 때 1년 후에 그 아파트가 20억이 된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1년 만에 이렇게 두 배 오른 아파트 거의 없어요. 예를 들어서 10억 투자했을 때 내가 지금 10억을 주고 이 아파트 사면 내년에 20억이 된다고 쳐요. 그럼 내가 이 집을 살 수 있죠. 당연히 두 배 버니까 10억을 투자했어요. 100% 수익률 두 배 번 거죠. 근데 보통 이제 부동산 투자하시거나 꼭 부동산이 아니라 주식을 하시는 분이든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대상이든 마찬가지인데 투자 대상이 있다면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하죠. 뭐냐면 이게 오를 것 같아? 그러면은 10억 주고 안 삽니다. 5억 주고 두 개를 사죠. 5억 주고 어떻게 10억짜리 두 개 사? 대출을 하는 거죠. 즉 10억을 전체를 지불하고 아파트를 사는 게 아니라 두 채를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 채를 5억 주고 5억 대출 받아서, 또 다른 한 채도 5억 내 자산 넣고 5억 대출 받아서. 근데 1년 뒤에 정말로 이 아파트 가격이 20억이 됐다. 그럼 나는 얼마를 버는 겁니까? 두 채를 샀잖아요. 20억 버는 겁니다. 투자는 똑같았어요. 10억 갖고 투자했잖아요. 다만 대출을 10억을 받아서 두 채를 살 수 있었던 거죠. 물론 중간에 대출이자가 나가긴 했을 겁니다. 대출이자는 근데 금리 대부분 아시지만 최근에 이제 뭐 4% 정도 비싸게 보면 뭐 그보다 낮은 데들도 있고 조금 높은 데도 있습니다. 여하튼 그 이자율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이는 거죠. 즉 레버리지를 이용 안 하면 10억 투자해서 10억 먹지만 이 레버리지를 이용한 경우에는 10억 투자해서 20억을 번 겁니다. 즉 두 배의 수익률이 난 거죠. 그냥 레버리지 이용 안 했을 때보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이럴 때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투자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입니다. 다만 오른다고 생각이 들 때. 보통 요즘 뉴스에 연예인들이 현금 박치기로 뭐 아파트 샀다, 뭐 상가를 샀다, 빌딩 샀다 얘기 나와요. 근데 뭐 대부분 그런 분들도 당연히 레버리지 이용합니다. 근데 간혹 이런 거 있잖아요. 200억 현금 주고 어떤 연예인이 아파트 샀다더라. 물론 나쁘진 않아요. 제 사는 거 자체가. 근데 투자 수익성으로 보면은 그거는 아니죠. 투자 수익률로 본다면 레버리지 이용 안 하는 걸 권하지는 않습니다. 적정한 에서 이용하라고 보통 투자에서 말합니다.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모든 투자에서 마찬가지예요. 보통 일반적인 투자는 효율적으로 레버리지를 사용해야 되는 거죠. 사실 뭐 좀 전에 이 예에서 정말 20억까지 오를 가능성이 확실하다라면은 될 수만 있다면 뭘 5억을 들여서 두 채를 사요. 1억씩 투자하고 9억씩 빚을 내서 10채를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물론 LTV라든가 DTI, DSR이 그래서 있는 거죠. 그렇게는 못하게. 여튼 여기서 말씀드린 게 뭐냐면 627 대책에 따른 자산가들의 혹은 투자가들의 스탠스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정부가 대출 제한했단 말이에요. 물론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총량 규제를 한 건데 총량 규제의 부수적 산물로 6억 대출 제한이 나왔잖아요. 근데 자산가들은 원래 뭘 했던 사람들이냐면 여기 좀 전 보여드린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정부가 막아버렸잖아요. 지금 여기서 5억 내 돈에다가 5억 대출 받아야 이 집을 두 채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두 채니까 10억 내 자금에 10억 대출 받아야지 두 채 살 수 있는데 이제는 그렇게는 안 해준다는 거잖아요. 한 채에서도 더 적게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예를 들면 네가 한 채 사는데 이제는 3억만 대출해줄게, 이렇게 간 거죠. 그러면은 자산가는 어떻게 하냐면 뭐 어떤 방법이 없잖아요. 레버리지를 줄이고 자기의 자산을 투여하게 됩니다. 즉 레버리지를 이용하면 수익률이 높아지는 건 맞는데 레버리지를 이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단지라면, 아파트라면 수익이 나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거죠. 정부가 이 레버리지를 막았다고 한다면 그냥 원래대로 내 돈 투자해서 수익을 먹으면 되는 겁니다. 누구는? 자산가들은, 돈 있는 사람들. 따라 정부가 6억 제한을 했다고 하더라도 왜 최근에 6.27 대책 이후에도 수도권 아파트 가격들이 오르고 있는가? 모두가 대출해서 집을 사는 건 아니고 대출은 하나의 투자 방법 중에 하나였던 거잖아요. 근데 정부가 어떤 스탠스를 보여줬냐면 이게 중요했던 거예요. 6.27 대책 같은 걸 냈다는 건 부동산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걸 거꾸로 방증하는 거거든요. 오래 해오신 분들은 이런 수요 억제책이 의미하는 말을 갖다가 직감적으로 느낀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그랬고, 제가 부동산 투자라기보다 부동산 첫 구매를 했던 건 90년대 말입니다. 근 이제 30년이 돼가는데 저희 카페가 2005년도부터 활동을 했고 거기 매니저로도 제가 거의 20년 활동을 해왔잖아요. 많은 모습들을 봤는데 특히나 정부의 이런 수요 규제가 나왔던 시기들, 간혹 이게 뭐 진보 정권에서는 수요 억제가 나오고 보수 정권에서는 그렇지 않았다는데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시기가 좀 맞아떨어진 게 있어서 좀 빈도수가 그래 보일 뿐이지 수요 억제책은 가리지 않고 나왔었어요. 근데 수요 억제책을 낸다는 것 자체가 의미하는 거는 가격 상방 가능성을 더 말하는 거였습니다. 거의 대부분 예외 없이. 그러니까 6.27 대책이 이게 나왔는데 그 투자해 보시거나 감각이 있으신 분들, 꼭 부동산이 아니라 다른 거라도 투자해 보신 분들은 그래? 그럼 레버리지에서 얻는 수익은 못 먹더라도 이건 먹을 수 있지 않냐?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수요 억제 정책이 계속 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 힐스 이수에 2배, 3배 오를 거라고 예상드린 건 로이파크 갖고 말씀드린 거잖아요. 로이파크가 15년도 분양에서 지금 25년대 시점에 3배가 오른 거예요. 이렇게 3배 오른 곳이 많지 않다는 것에서 여기가 괜찮다는 거지, 이 힐스 이수가 그러면 로이파크 옆에 물론 좀 더 좋은 자리에 들어가지만 이게 들어가자마자 3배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드린 건 아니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지금 올해 분양했을 때 향후 10년 뒤 35년 정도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 얘는 로이파크처럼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건 왜냐하면 영상에서 말씀 안 드렸지만 로이파크가 들어갔을 18년도를 생각해 보세요. 15년도에 분양했을 때 주변 어땠냐면 지금 그곳인 영상에 설명드렸지만 이번에 리모델링 확정됐죠. 리모델링 얘기 나오기도 훨씬 전이죠. 그때는 얘 30년 되려면 멀었었던 시절이니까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이니까 그러니까 20년 차 됐을 때니까 그때 얘 혼자 신축으로 들어갔고 여기 이수역 이번에 힐스테이트 들어가지만 여기 어땠냐면 위성비 보시면 이 단독주택이나 막 이러고 어지러운 거 있잖아요. 재정비 되기 이전 그 모습이었어요. 여기. 그 상황에서 들어간 게 얘예요. 근데 얘가 10년 동안 3배가 올랐어요. 그리고 그렇게 오른 이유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얘가 좀 더 좋은 위치거든요. 이수역까지 거리라든가 교육적 측면은 비슷해요. 어차피 애 1년 보내야 되는 거는 비슷합니다. 방배도 똑같다 그랬죠. 방배 쪽도 똑같고 그거는. 자, 이런 상황에서 근데 이 아파트가 나름 제가 투자 수익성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 드렸다고 어저께 영상 초반부에서 그랬잖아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부가 이걸 냈기 때문에 오히려 이걸 냈다는 건 지금 유동성에서 확장되고 있다는 거고 그냥 억제하고 있을 뿐이지 완벽한 공급 같은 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 이런 단지는 오를 거란 얘기예요. 아무 단지나 제가 오른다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기본적으로 청약홈에 뜨는 단지들 중에서 선별 단지를 선정할 뿐더러 괜찮을 애들, 그 중에서도 어제 영상처럼 괜찮을 거다 마진까지 얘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교육이나 교통 측면에서. 따라서 투자하시려고 하는 분들 혹은 자산가들의 경우에 이런 단지는 투여를 합니다. 레버리지를 못 얻는다고 하더라도 자산을 투여해요. 내가 갖고 있는 돈을 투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어제 질문 중에 이 부분, 어떻게 돈이 아파트로 흘러 들어가는가, 6억 대출 제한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단지에 있어서는 쉽게 말씀드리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627 대책이 갖고 있는 진정한 의미와 레버리지 효과를 정확하게 판단한다면 이런 걸 제한한다고 해서 혹은 DSR을 제한한다고 해서 안 오르는 게 아니에요. 이런 단지들 돈은 흘러 들어갑니다. 이런 단지들로. 당연히 사업자 대출이나 법인과세도 상관은 없습니다. 기존의 자산들이 있다는 걸 갖다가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아파트는 어제 영상 말씀드렸지만 반포의 바로 왼쪽 서반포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급이고 방배라든가 잠실에도 그렇게 뒤지지 않는 자리에 들어가는 단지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잠실에도 아파트가 많고 방배도 아파트 많고 강남도 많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주택 숫자나 거기서 괜찮은 단지들의 숫자가 우리나라 전체 주택 시장에서 어느 정도를 차지하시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절대로 많지 않은 단지고 상당히 극소수에 들어가는 단지 중에 하나라는 걸 아실 겁니다. 따라서 이런 단지들의 경우에는 이분이 질문하셨던 6억 제한이든 사업자 대출이든 법인과세든 상관없이 들어갑니다. 분양이라서 해당되지는 않는데 내가 법인이 있는데 이거 취득세를 10% 넘게 내고라도 들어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개인적으로 살 수 있는 건 다 이미 꽉 채웠거나 뭐 안 돼서 법인으로 들어가야겠다 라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사실 이런 단지는 그래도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수익이 날 수 있다고 판단한다면 이런 거는 6억 제한, 사업자 대출 제한, 법인 제한 이런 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뭐 아무런까지는 아니겠죠. 거기서 이제 저처럼 심장이 좀 약한 사람들은 좀 힘든데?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 안 그러시거든요. 돈 있는 분들. 그러니까 얘가 분양가가 얼마인지는 아직 공고가 안 나왔는데 아마 20억 조금 넘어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상을 했잖아요. 어제 영상에서 20억 초중반? 25억은 안 넘어갔으면 좋겠다. 그런데 뭐 다른 영상들 보니까 대략 20억 선으로 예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나와준다면, 20억에 나와준다면 6억 제한하고 14억 현금 투여잖아요. 그것도 얘 입주할 때까지. 이거 당장 현금 박치기 아니잖아요. 당장 뭐 기축 매매가 아니잖아요. 그 정도 동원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고, 대출 제한이 더 된다? 6억이 아니라 3억으로 제한된다, 2억으로 제한된다, 1억으로 제한된다, 혹은 아예 안 해준다고 하더라도 들어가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 당장은 조금 가격 전체적으로 흔들릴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정말 올해 말에 아예 대출 안 해주겠다, 극단적이지만 이런 게 나오면 침체를 상당 기간 조금 낮아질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입지에 의해서 오른 거거든요. 다시 그게 되돌아갈 때 이런 단지들이 살아남는 거지, 이거보다 더 안 좋은 입지의 단지들은 기존 주택에 있으신 분들부터 시작해서 거의 세입자들까지 다 죽어납니다. 그렇게 되면 좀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 유기실 대책의 핵심이 뭐였냐를 생각하시고 레버리지의 어떤 투자에 있어서의 위상 이런 걸 생각해 보신다면 레버리지가 좋은 것이지만 이런 상황에선 레버리지 줄이고 자산을 투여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걸 생각하신다면 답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진짜 두세 배 오를 수 있다면 빚내서라도 청약 신청해야죠 라고 사실 아까 읽어드린 이 댓글 쓰신 분이 첫 번째 댓글 마지막에 써놓으신 겁니다. 진짜 두세 배 오를 수 있다면 빚내서라도 청약 신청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핵심입니다, 사실은. 이분이 이렇게 질문하셨지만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거에 의해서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원래 이 들어갈 단지가 갖고 있는 입지, 사실은 뭐 다음 영상에서 우상향이 왜 이루어지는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거 상관없이 그 입지 자체를 보고 사실은 사야 되는 거거든요. 대출 레버리지나 이런 거는 효율적인 수단이죠. 일종의 부수적인 수단인 거지, 가장 근본은 그 단지 혹은 그 주택, 뭐 그 상가일 수도 있고요. 걔네들이 위치한 입지고 결국은 그 땅의 가격입니다. 토지. 그렇게 봤을 때 이건 부수적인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서 힐스 이수가 갖고 있는 가치는 그 입지, 그 토지의 가치는 지금의 어떤 분양 가격, 얘가 뭐 분양가가 20억에 나오든 뭐 25억에 나오든 얘 적정한 현재의 가치가 나와야지 사실은 투자 수익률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걸 말씀드리긴 할 건데, 여하튼 얘 같은 경우에는 이 힐스 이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상관없이 그 입지 자체에 대한 평가에서 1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을 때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건 있겠지만 최소 2배, 많으면 로이파크처럼 3배도 오를 수 있는 단지다 라고 저는 판단을 했던 겁니다. 즉 이런 거 상관없이 수익률은 이런 걸 이용했을 때 더 높아지는 게 맞는데 그거 상관없이 이 아파트의 절대적 가격도 오를 가능성이 있는 정도의 아파트다. 더구나 얘가 아주 고가, 서울의 웬만한 국평, 준신축, 전세로 살고 있으신 분들이 자산을 조금 대출 없이, 전세 대출 없이 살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준신축에 여기 충분히 도전할 수 있을 겁니다. 대출 어느 정도 해서. 그래서 이 제한된 대출 내에서도. 그리고 이거 이 질문자분이 직접 쓰셨던 마지막 부분, 이것도 있어요. 빚은 제도권에서만 내는 건 아닙니다. 꼭 대출해야지 나오는 건 아니죠. 가족한테 빌릴 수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죠. 진짜 두세 배 오를 수 있다면 어디서라도 돈을 마련해서 청약을 할 겁니다. 주식에서 뺄 수도 있고 코인에서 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꼭 은행 대출 규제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뭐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 자체 입지다. 들어가는 그에 대한 분석은 힐스 이수의 입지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제 교육이나 교통 측면의 다른 단지와의 상대적인 가치는 말씀드렸는데 이 입지 갖고 있는 절대적 가치도 있어요. 절대적 가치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오늘은 그냥 간단히 있는 소결 이겁니다. 수익성이 있어 보이는 이런 단지는요, 규제도 오를 수 있습니다.
이 규제는 생각보다 아무것도 아닌 게 있을 수 있고, 특히나 627 수요 억제는 제가 청개구리잖아요. 네, 저희 카페 아이디가 오히려 역설적으로 오를 것 같다는 느낌을 줬던 대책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견해라는 점 인지하시고 꼭 봐주시고요. 지루한 영상들이 좀 될 수 있어요. 이번 투자 분석편은 어제 올려드린 영상 힐스 이수 이 영상이 간결하게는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 이 다음 영상들은 아마 추석 연휴 끝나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여튼 다음 시간에 이 단지 말고도 여러 단지들이 사실은 준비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다른 수요 억제책이 나오기 전에, 또 다른 공급 대책이 나오기 전에 빨리빨리 처리해야 될 단지들도 있고, 그리고 그 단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 놈들도 좀 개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단지들 갖고 추석 지나서겠죠? 좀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